상식이 풍부해지는 귀로 듣는 한국사 인물 이야기. 오늘은 행주치마 하면 행주대첩, 행주대첩하면 바로 권율 장군이시죠? 권율 장군에 대한 상식을 올려보겠습니다. 행주대첩의 명장 권율 장군. 권율은 1537년 영의정 권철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권율은 1582년 과거에 급제한 후 예조자랑 등 여러 벼슬을 거쳐 1591년 의주목사가 되었습니다. 이듬해인 1592년 해직되었다가 임진왜란이 일어나자 광주 목사에 임명되었습니다. 권율은 왜군에게 함락된 서울을 되찾기 위해 전라도 순찰사 이광과 방어사 곽영의 지휘 아래 서울로 향하다가 용인에서 왜군과 싸웠으나 패하였습니다. 남은 군사를 이끌고 광주로 돌아온 권율은 남원에서 군사 1천여 명을 모아 다시 서울로 향하다가 금산군 이치에서 전주로 들어오려는 왜군을 크게 물리쳤습니다. 그 공으로 전라 감사가 된 권율은 다시 서울을 되찾기 위해 군사 1만여 명을 이끌고 향하다가 수원 독성산성에서 왜군을 맞아 싸워 크게 이겼습니다. 권율은 1593년 서울을 되찾기 위해 한양과 가까운 행주산성에 진을 쳤습니다. 권율은 먼저 목책을 치고 성을 수리하는 등 왜군의 침입에 대비한 뒤 독성산성에 남아있던 군사를 옮겼습니다. 이때 승병장 처영 등이 1,000명의 승군을 이끌고 와 군사가 1만여 명에 이르렀습니다. 그러자 평양에서 철수한 왜군은 한양에서 부대를 정비한 뒤 3만 명의 병력으로 행주산성을 공격해왔습니다. 왜군은 7개의 부대로 나누어 맹렬하게 공격해왔고 한때 성이 함락될 위기까지 처했습니다. 그러나 권율의 일사불란한 지휘 아래 관군, 의병, 승병, 부녀자들까지 온 힘을 다해 싸워 마침내 왜군을 물리쳤습니다. 왜군 2만 4천 명의 사상자를 낸 이 싸움이 바로 임진왜란 3대첩 중의 하나인 행주대첩입니다. 특히 부녀자들이 앞치마에 돌을 날라 싸움을 도움으로써 행주치마라는 이름도 생겨났습니다. 권율은 행주대첩으로 도원수가 되었지만 도망친 군사들을 즉결 처분한 죄로 해직되었습니다만 곧 한성부 판윤 겸 비변사 당상에 올랐습니다. 이어 충청도 찰사를 거쳐 다시 도원수가 되었습니다. 1597년 왜군이 다시 쳐들어오자 권율은 명나라 장수 마귀와 함께 왜군의 북상을 막기 위해 준비를 했으나 명나라의 갑작스런 후퇴 명령으로 철수하였습니다. 또한 순천에 주둔해 있던 왜군을 공격하려던 계획 역시 명나라 군이 협조해주지 않아 실패했습니다. 임진왜란이 끝난 뒤인 선조 32년인 1599년 병이 깊어져 벼슬에서 물러나 고향으로 돌아간 권율은 그해 7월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상 권율이었고 국사 공부도 할 겸 몇 가지 보충 설명드리겠습니다. 아버지 권철은 조선시대 문신으로 행주대첩의 명장 권율의 아버지이십니다. 도승지, 병조판서, 이조판서를 거쳐 우의정에 올랐습니다. 등극사로 명나라에 다녀온 후 좌의정을 거쳐 1571년 영의정에 올랐습니다. 도원수는 고려와 조선시대의 벼슬 이름입니다. 나라의 전쟁이 일어났을 때 군사에 관한 사무를 맡아 보던 장수를 말합니다. 비변사는 조선시대의 국방에 관한 일을 맡아보던 관청입니다. 순찰사는 고려와 조선시대의 벼슬 이름입니다. 나라의 전쟁이 일어났을 때 지방의 군사에 관한 사무를 순찰하던 임시 벼슬입니다. 행주산성은 경기도 고양시에 있는 산성으로 삼국시대의 흙으로 쌓았습니다. 산꼭대기를 둘러싼 안쪽 성과 북쪽으로 뻗은 작은 골짜기를 에워싼 바깥 성의 두 겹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둘레가 약 1.0m에 달합니다. 행주대첩은 임진왜란 때 전라도 관찰사 권율이 행주산성에서 왜군을 크게 물리친 싸움을 말합니다. 행주대첩은 진주대첩, 한산도 대첩과 함께 임진왜란 때의 3대첩 가운데 하나입니다. 1593년 1월 권율은 평양에서 퇴각하는 왜군을 물리치고 한양을 수복하기 위해 1만여 명의 군사를 이끌고 행주산성에 집결하였습니다. 권율은 성을 정비하고 나무 울타리를 쌓아 왜군의 침입에 대비하였습니다. 2월 12일 왜군 3만여 명이 7개 부대로 나누어 성을 둘러싸고 공격해오자 권율은 일사불란한 통솔력으로 군사들의 사기를 북돋우고 성 주변에 쌓아놓은 나무 울타리에 불을 질러 왜군이 성 안으로 진입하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이 싸움에서는 화차, 수차석포 등 당시 개발된 여러가지 무기들이 사용되었습니다. 특히 부녀자들은 긴 치마를 잘라 짧게 만들어 입고 돌을 날라서 투석전에서 적군에게 큰 피해를 입혔는데 여기에서 행주치마라는 명칭이 유래되었습니다. 이상 권율 장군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두세 번 더 들으시고 행주대첩의 영웅 권율 장군에 대한 상식이 조금 더 풍부해지시기를 바랍니다. 구독 안 하셔도 되니 여러분 자신을 위하여 많이 들어주세요. 감사합니다.